자, 벌을 보여주겠습니다. 벌. 자, 이게 얼음 벌이에요. 얼음 벌인데 요거를 한 마리를 꺼내서 자, 유겸이 너가 저거 찍어줄래? 자, 이렇게 있어. 자, 여기 보면은 여기 벌 꽁무니를 살살 녹이면은 벌침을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살살 녹이면은 <clears throat> 꽁무니가 연해져요. 그러면 핀셋으로 자, 벌침을 뽑았습니다. 보이세요? 벌침, 여기 벌침이에요. 이 벌침을 아픈 데다 놓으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발목이 아프다. 여기 하고 있어요? 자, 발목이 아프다 그러면 발목에다 그냥 딱 놓으면은 있죠. 이거를 효과가 좋게 하려면 더 깊게, 더 깊게 쑤셔 넣으면은 되는 겁니다. 보이죠?